네, 계속해서 오늘의 집중 작물이죠. 복숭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숭아도 사과와 마찬가지로 지난 사월에 저온 피해를 입었다고 좀 들었는데요. 현재 복숭아 저온 피해 상황이 좀 어떤가요?
네, 사과는 복숭아의 피해, 아, 사과보다는 복숭아의 피해가 조금 덜한 편입니다.
네.
네네.
어.
한 개의 과일 내에서 여러 개의 씨를 형성해야 되는 사과와는 달리 복숭아는 한 개만 수정을 하면 되는 과일이기 때문인데요.
네.
그러나 수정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기형아가 될 수 있어서 상품성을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뭐 끝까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뭐 농사는 하늘이 짓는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기상 상황이 참 중요합니다.
네.
지금 이 기상 상황이 지난해 복숭아 시세에도 좀 큰 영향을 미쳤었죠.
네, 맞습니다. 지난해 유월과 시월에 복숭아 평균 도매 가격은 킬로그램당 이천칠백오십 원, 아, 이천오백팔십 원으로 평년 이천칠백오십 원 대비해서 육 퍼센트가량 낮았습니다. 아, 그 원인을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도 생산량이 십 퍼센트가량 늘-, 늘었지만, 아, 수확기 잦은 비로 인해서 당도가 떨어지면서 품질이 좋지 않았기 때문으로 분석이 됩니다.
네, 뭐 올해는 뭐 큰 자연재해 없이 고품질의 복숭아가 좀 많이 많이 좀 생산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네.
실제로 그동안 복숭아 생산량이 늘면서 농가 소득에 큰 도움이 되어 왔다고 좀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난해 통계청이 발표한 주요 농산물 생산 변화 추이에 따르면 복숭아의 총 수입이 삼십팔 년 사이에 이십 배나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어.
예.
국내 재배 면적도 이천십팔 년보다는 두 배, 생산량이 이, 아, 일 점 삼 배가량 증가를 했습니다. 이는 아, 일 인당 소비량과도 연관이 깊은데요. 이천십팔, 아, 이천십 년도에 이 점 팔 킬로그램가량 소비가 됐던 것이 지난해 이천십구 년에는 사 점 사 킬로그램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음, 뭐 저도 참 복숭아를 좋아하는데 소비량도 늘면서 농가 소득도 올리고 있다니까 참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복숭아 재배 면적은 어떻게 전망이 되고 있나요?
예, 지난해와 비슷한 이만 육백팔십 헥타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아, 유목 재배 면, 유목 면적은 고령목의 품종 갱신이 증가를 했고요. 성목 면적은 유목의 성목화로에도 불구하고 샤인머스켓 등으로 장목이 전환되는 농가들이 늘어나면서 지난해 대비해서 영 점 사 퍼센트가량 증가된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고 있는 복숭아 품종의 현황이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네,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고 있는 복숭아 품종은 백도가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네.
황도가 십일 퍼센트, 대구보가 십 퍼센트, 이외에, 어, 창방조생과 기도백도 순입니다. 이 중에서 대구 백, 아, 대구보와 유명백도는 통조림용으로 상, 아, 사용이 되고 있고요.
네.
대부분이 생식용입니다. 아, 최근 품종 보급 국산 품종 보급도 많이 높아졌는데요. 지난해 조사 결과 삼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걸로 조사가 됐는데요. 최근에는 털없는 복숭아인 천도계 품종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요. 추위에 약한 일본 품종들을 대신할 수 있는 유명과 미홍, 수미 품종들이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아, 소비자 기호도를 반영한 품종들과 노동력을 줄일 수 있도록 봉지를 씌우지 않고 재배할 수 있는 품종들에 대해서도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요. 이 외에도 생긴 모양 때문에 유에프오 복숭아 또는 도넛 복숭아라고 불리는 일명 아, 납작 복숭아도 관심이 높은데요.
네.
네.
유럽 쪽인 납작 복숭아는 단맛이 높아서 소비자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음.
아니, 복숭아 종류가 이렇게 <laughs> 많은지는 잘 몰랐습니다. 참 다양한 종류의 복숭아들이 재배가 되고 있는데 무엇보다 복숭아 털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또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뭐 나경철 아나운서나 지도사님은 어떤 걸 좀 선호하세요?
저는 사실 뭐 천도 복숭아 같은 경우는 이 껍질 부분이 신맛이 굉장히 좀 강해서 사실은 저는 백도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네, 맞아요.
네.
아, 저도 껍질 없는 걸 좋아합니다.
음, 지도사님은 어떠세요? 아, <laughs> 그러시군요.
<laughs> 간편해서요.
네.
간편해. 그렇죠. 저도 사실 백도 좀 좋아하는 편이고 단 거를 더 좋아하는 편인데 소비자들의 복숭아 품종별 선호도는 어떤지 저희와 좀 비슷한지 궁금한데요.
네네.
예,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조사해서 소비자들의 선호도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예.
황도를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좋아한다고 꼽았고요. 그 다음이 백도가 삼십사 점 사 퍼센트, 천도 복숭아는 십칠 점 일 퍼센트 순으로 선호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
좋아하는 이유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과즙이 풍부해서라는 답변이 구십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아, 표면의 털 유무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서로 얘기를 나눴던 거와는 달리 각각 오십 퍼센트의 응답을
예.
어,
로 의견이 나눴습니다.
어, 의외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털 유무에 대한 조사 결과가 지금 반반으로 갈리고 있는 건데요.
네.
어, 뭐 각자 취향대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그 과일이 바로 복숭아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올해 주목해 볼 만한 복숭아 품종으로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최근 개발된 품종 중에, 어, 관심을 끌고 있는 것들이 하나 있는데요. 겉은 백도와 같지, 아, 황도와 같지만 맛은 또 백도와 같은 신비복숭아와 그린 황도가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납작 복숭아도 관심이 높은데요. 우선 신비와 그린 황도는 지난해 소비자 패널 조사에 따르면 먹어본 경험이 있는 소비자들 중에서 재구매 의사를 밝힌 소비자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반면 납작 복숭아에 대한 그 경험을 해봤느냐라는 질문에 삼십 퍼센트가 채 도-, 되지 않은 걸로 봐서
음.
네.
아직 그 활성화가 되지 않은 걸로 조사가 되었는데요. 아, 그래도 드셔보신 분들이 재구매할 의사가 있느냐라는 질문에 팔십이 점 이 퍼센트가 다시 한번 구매하겠다라는 의견을 보이셔서
네. 어,
네.
소비 확대가 기대할 수 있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음.
궁금하네요.
네.
자, 지금 농가에서는 또 소비자들의 취향에 저격할 또 복숭아 재배하느라 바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복숭아 농가에서 좀 어떤 작업을 진행하고 있을까요?
네, 일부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복숭아는 오월 중하순부터 출하를 실시하기도 하는데요. 노지는 이제 열매를 준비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보통 오월은 복숭아의 적과 작업으로 바쁜 계절인데요. 아, 중간중간 웃자란 신초 끝을 잘라주는 적심 작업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복숭아 농가가 올해 특별히 좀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좀 있을까요?
네, 복숭아는 보통 꽃이 지고 나면 십 일 정도 후에 엄지손톱만한 그 복숭아가 열리게 되는데요. 적과 작업은 꽃이 지면 바로 적과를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저온 피해로 인해서 착과율이 낮은 만큼 조금 늦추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네.
아, 또한 과실의 양분이 고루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잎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데요. 아, 비가 내린 후라면 세균성 구멍병이나 잿빛 무늬병 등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찰 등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해야 되겠고요. 만일 병이 발생했다고 하면 그 적용약제를 사용을 해서 빠르게 방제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올해 좀 특별히 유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사실 좋은 품질로 좋은 가격을 받기 위해서는 출하할 때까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출하할 때까지 또 어- 어떤 관리에 더 신경을 좀 써보면 좋을까요?
네, 재배 중에는 무엇보다도 병해충에 대해서 관심을 써야 되겠고요. 더불어서 장마철 배수를 위해서 배수시설에 대한 관심도 쓰셔야 되겠습니다. 또 복숭아는 오랜 기간 유통을 하기 어려운 과일이기 때문에 신선도 유지와 선별을 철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집중 분석 NOW 복숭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음.
이어서 소매가 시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